그 옆으로 들어가세요, 옆으로.
예, 그 옆으로. 예, 예, 예.
교회는 인천이요? 인천 어디예요?
여기 나뭇잎 조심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참네.
아, 예, 새나라의 어린이 저 왔어요.
새나라의 어린이들이 그냥 아주 그야말로 바지런해가지고.
예.
잠깐만 저 루즈 좀 발랄게.
<laughs> 아, 이 루즈 바르려고?
아유,
<laughs> 안 발라도 이쁜데?
발라야지. 아유,
<laughs> 안 발라도 이쁜데? <laughs> 예.
아이고. 아유, 많이 들었어요?
예.
네, 아유.
<laughs> 이인숙 선생님.
가면서 내가 저기 루즈 좀 바르자.
응. <laughs> 아, 여기 들어가세요.
안 발라도 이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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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그 3학년 2반 교실이에요. 3학년 2반 교실. 응, 응. 네. 3학년 2반 교실. 응.
네, 아유, 반갑습니다.
3학년 2반 교실. 예.
예수 목소리 나왔고.
3학년 2반 교실로 가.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리. 그렇지, 오리. 삼세.
<laughs> 아유.
삼세가 빽빽이야? 삼세.
아. 예, 예. 아, 종친다. 여러분 지금 몇 번 쳤어?
세 번?
왜 세 번 치지?
3학년.
어?
3학년이니까.
3학년 교실이니까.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 오시면 저도 그냥 20대 선생님 fresh teacher가 되고 여러분들도 여기 오시면 그냥 다 그 시절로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마음이 그냥 아주 동심으로 돌아가잖아요. 네. 이게 그냥 동심이 보약이에요. 박수 치라고. 옛날로 돌아가면 돼. 옛날 돌아가면은 그냥 이 도시락 보고 뭐 옛날 교실 보고 뭐 이러면 그냥 고향의 어머니 아버지 또 형제자매 싸우고 다투고 뭐 했던 뭐 또 선생님 또 고향에 따라다니던 오빠 또 그냥 다투던 친구 다 생각나잖아. 그럼 이 머리가 두뇌 회전, 알았지?
저쪽 앞으로 가.
두뇌 회전.
아니야, 아니야.
머리가 회전을 하는데 이걸 선생님은 쉬운 말로 대가리 운동. 대가리 운동. 대가리가 운동을 하는 거야.
글리 가, 앞으로.
이 대가리가 딱 그냥 멈춰서 맨날 그냥 똑같은 생각만, 왜 치매에 걸리느냐, 우울증에 걸리느냐, 같은 생각만 하는 거야.
예.
아, 내가 이거 처음에 교과를 부르려고 그랬는데 조금 요 얘기만 하고. 그 정신과 의사가 있는데 어느 저 환자가 찾아와서요. 선생님 저는 이상하게요. 소만 생각이 나요. 카우, 우메, 소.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언제부터 그랬습니까? 송아지 때부터요. 이게 멘탈이 멈추는 거야. 송아지에 멈추는 거야. 이게 큰일이라고. 어떤 이거는 이제 정신과 의사 이근우 박사라고 이제 80 넘으신 분이 한번 얘기를 하더라고. 어느 환자가 와가지고 아우 선생님 저 죽으면은 저를 누가 저거 할까요? 누가 저를 거두어 줄까요? 그래 아우 뭐 형제 자매 있습니까? 있습니다. 뭐 누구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겠지. 근데 들어올 때마다 그 얘기를 물어보더래. 한 가지 생각에 사로잡히면 이 뇌가 그냥 딱 그 생각으로 멈추는 거야. 그래서 어떤 친구는 대통령이라는 멘트에 꽂혀가지고 옷가게를 냈는데도 대통령 옷집, <laughs> 음식점을 내는데도 대통령 무슨 뭐가 이렇게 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머리를 갖다가 딱 멈추지 않고 한 가지 생각에 멈추지 않으려면은 대가리 운동을 시켜야 된다고. 다 같이 대가리 운동. 대가리 운동. 오늘은 짧게 하라고 그랬는데 길어지네. 네, 그래서 교훈 다 같이 교훈.
교훈.
자, 옛날에는 교훈을 이렇게 아주 고리타분하게 정했어요. 우리 교훈이 뭐예요, 여기? 또 급훈은?
정직한 어린이, 협동하는 어린이.
이렇게 아날로그는 아주 그냥 따분하게 짝이 없는 저건데 일단은 교가를 부르겠습니다. 학교종이 땡땡땡 시작종이 울렸어요. 풍금 소리 들으며 책보를 메어봐요. 펑펑펑펑 샘솟는 지혜 하하하 웃음 있고 나는 가고 싶어 덕포진 교육박물관. 박수치라고.
우,
감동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감동. 다 같이 감동.
감동.
감동. 잘하시네가 아니라 어우 선생님 목소리 너무 상냥하고 다 같이 상냥한.
상냥.
그래서 아주 여러분들 아까 들어올 때 나한테 인사하는 목소리가 다 상냥한 목소리야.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 여러분들이 나이 들수록 아유 난 늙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목소리도 그냥 몇 살이요 그러면 70세요 80세요 이러지 말고 상냥하게 아우 저 70세예요 80세예요 그러면 그냥 10년은 먹고 들어가. 다 같이 상냥한 목소리 시작. 상냥한 목소리. 근데 이거 저절로 되는 거 아니에요. 연습을 해야 돼. 또 결심을 해야 돼. 난 목소리 상냥하게 해야 되겠다. 선생님 아까 노래하는데 아주 상냥한 목소리죠? 네, 제가 연습한.
꾀꼬리 목소리야.
그렇지. 꾀꼬리 목소리. 어머, 얘 너 반장해라, 반장. 난 저런 애 좋아해. 꾀꼬리 맞히네. 차렷 경례 일단 시켜라.
차렷 경례 시켜야 돼.
차렷 경례. 오케이.
차렷!
선생님께 경례.
선생님한테 경례!
안녕하세요.
아니, 박정희는 아니지?
네.
어?
박정희 아니에요.
아니야?
네.
아니, 박정희가 맨날 와서는 또 박정희가 맞춘 줄 알아. 어우, 반장.
박봉순이 8학년 3반.
응.
박봉순.
너도 박씨냐?
네.
네, 아유.
8학년 3반이요.
에?
8학년 3반.
3반.
그래 말이야. 그 뭐야, 저런 8학년 언니한테 그냥 지고 말이야. 저 언니한테 배워. 얼마나 사람 기분 좋게 하냐. 저 언니한테 박수.
맞죠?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박정희 씨가 왜 박정희 선생님, 박정희 교수라고 그러기도 하고 저는 어른들을 가르치시니까. 근데 왜 이렇게 그냥 꽂혀가지고 그냥 10년째 그냥 이렇게 이 진짜 지금 그렇게 올해 세 번째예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그러면 그때 요 마음이에요. 제가 옹달샘 다 같이 옹달샘 노래 깊은 산속 시작.
깊은 산속
맑고 맑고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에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여기에다 제가 가사를 바꿨습니다. 깊은 산속 박물관 누가 찾아오나요? 맑고 맑은 사람들 추억 찾아오지요. 3학년 2반 교실에 궁금소리 들리네. 고향 찾아왔다가 힐링 받고 가지요. 이 마음이기 때문에 오는 거야. 근데 내가 여러분들도 도끼니 리끼니라고 그게 유유상종이라고 여러분 마음도 다 그렇기 때문에 저 선생님한테 강의 받으러 이렇게 오신다는 얘기야.
아멘.
저 언니, 제가 77세인데 저 언니 너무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덕포진 교육박물관이지만 이름을 또 하나 정했어요. 킹왕짱 학교 시작.
킹왕짱 학교.
그렇지. 킹이면서 왕이면서 짱이잖아. 이런 사람들은 아주 저 왕씨예요. 아주 좋은 왕씨야. 자, 무슨 왕씨냐? 다 같이 박정희 교수 역시 이 왕씨예요. 다 같이 왕공감,
왕공감, 왕이해, 왕배려,
왕이해, 왕배려, 왕역지사지. 이 마음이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왕역지사지.
헤이 선생님 이렇게 눈이 어두우셔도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그냥 좋은 얘기 해주시라고 또 이해하고 또 배려하고 역지사지. 이거 얼마나 좋은 이 왕씨는 좋은 거야. 근데 아주 그냥 저기 버려야 할 왕씨가 있어요. 내가 왕 붙인 게 좀 아깝긴 하지만 다 같이 왕까칠.
왕까치.
까칠해. 맨날 그냥 남 만나면 야 너 머리 흰머리 생겼다 뭐 옷이 뭐 아주 맨날 까칠한 사람, 여기 얼굴 빨개지는 사람 있는 것 같아 지금. 그다음에 왕재수.
왕재수.
재수 없는 말만 해. 아유 나는 뭐 팔자가 더러워가지고 그냥 겨우 뭐 이 모양 이 꼴로. 이거 왕재수야. 왜 자기를 자신을 그렇게 낮추냐고. 다 사는 건 다르지. 이재용하고 이부진하고 우리하고 사는 게 같으니? 다 사는 방식이 다르잖아. 뭐 누가 걔네들은 귀족이라는데 아유 뭐 돈 많으면 귀족은 아니지, 그지? 네. 그런데 그러고 그래서 그런데 이제 왕재수 재수 없는 말만 하면 안 돼. 내 자신이 얼마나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여태까지 살아와서 여러분 영화 저기 감독한테 내 영화 만들어주세요. 다 그냥 한 사람씩 내가 살아온 궤적 얘기하셨죠. 다 영화 스토리 주인공감이잖아. 자기가 주인공인데 내 인생의 주인공인데 왜 도대체가 자기를 그렇게 낮추냐고. 왕재수 no. 그 다음에 왕쪼다. 왕쪼다. 굉장히 속았딱지가 그러면 그냥 괜히 화내면서 그냥 제 얼굴은 그런 사람 얼굴은 펴지질 않아. 우거지상. 다 같이 우거지상. 우거지상. 구데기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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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데기상. 번데기상. 죽상. 죽상. 이거야. 그냥 우리 애들 아빠가 나한테 얼굴 아니 저 소리 지르고 이럴 때 아니 당신 우거지상 구데기상 번데기상 죽상이야 지금. 안 보여도 알아. 아니 상대방한테 막 까칠한 얘기하는데 누가 웃으면서 해. 다 찡그리면서 하잖아. 그래서 이 왕쪼다. 다 같이 왕쪼다.
왕쪼다.
또 제일 나쁜 게 왕삐딱. 왕삐딱. 맨날 삐딱선을 타. 아우 박물관에 가지고 아우 따분하게 거길 왜 가. 가을 산에 올라가가지고 뭐 단풍 보고 어쩌고 저쩌고 천등사 가면 어쩌고 이러면서 이게 삐딱선이야. 여기 삐딱선 탄 사람 없지? 네. 여러분들 없는 것 같아. 왜냐면 박정희의 그 리더십을 내가 알거든요. 저 친구가 뭔가 하여튼 그냥 야, 난 저 친구 놀라는 게 어떻게 어른들을 이렇게 마음을 사로잡아서 맨날 이렇게 가르치는 애들이 쟤를 쫓아오냐고. 아저씨라고 보면 자꾸. 그래서 아, 저 친구가 리더십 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냐 영어로. 저 친구는 리더십 있지만 여러분들은 followership이 있어. 다 같이 followership.
Followership.
아, 나 당신 말이면 따라가겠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진짜 다시 한번 왕공감, 왕이해, 왕배려, 왕역지사지.
왕공감, 왕이해, 왕배려, 왕역지사지.
오늘 내가 이 왕씨가 됐나 반성해야 돼. 저녁에 잘 때는 내가 상대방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역지. 또 아우 내가 이 까칠하게 말이야. 까칠하고 재수없는 말하고 또 왕쪼다. 그 다음 맨 끝에 뭐죠?
왕삐딱 한 사람 손 들어봐. 제가 부반장이야. 제가 금방 얘기했는데 잊어버렸잖아. 다 잊어버렸잖아. 왕삐딱. 이거 하는 거는 내가 오늘 자면서 아, 내가 얼마나 왕공감 이렇게 저 왕 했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아, 따라하면서 신나게 노래하고, 신나게 박수치고, 신나게 웃으면, 머리가 brain이 아주 쌩쌩해진대요.
신나게 노래하고, 신나게 박수치고, 신나게 웃으면 Brain.
빵빵해진대요. 자, 신나게 박수치면서 하나, 둘,
네.
셋. 받고 노래도 꽃 깎아줘 예쁘게. 누나는 박꽃을 꽃을 피면 고향 생각 해들려서 어두운데.
한이 없다. 한이 없다. 내 동무 대두고 내 동무 이걸로 이걸로 앉아서 이 너희를 생각하니 아까고 나고 나의 살던 고향은 고향 땅, 고향 땅이 고향 땅이 푸른 하늘 아카시아 고향에도 아마 네 곡 빼놓고는 거진다 했죠? 네, 또 이렇게 바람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아, 그다음에 시간을 안 나는 시간.